안녕하세요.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입니다. 지난주에는 송제 서재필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서광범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서광범은 천팔백오십구 년 철종 십 년 평안감사 사택에서 이조참판을 지낸 아버지 서상익과 어머니 반남 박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. 당색은 노론이었으나 박규수의 문인이 되면서 노론 북학파가 되었고 김옥균, 박영효 등 동지들과 함께 개화당이란 단체를 만들었습니다. 천팔백팔십 년 고종 십칠 년 증광문과의 급제 후 세자시강원 사서를 지낸 후 천팔백팔십이 년 김옥균을 수행하여 일본의 국정을 시찰했으며 임오군란이 발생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거 귀국했습니다. 임오군란 뒤 일본 정부에 대한 배상금 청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박영효가 일본 수신사로 파견되자 또다시 박영효의 종사관으로 일본으로 건너가 수신사 일행이 귀국할 때 잔류했다가 김옥균과 함께 일본을 돌아보고 이듬해 삼월에 귀국하였습니다. 천팔백팔십삼 년 보빙 정권대사 민영익의 종사관으로 임명되어 미국의 주요 도시와 유럽 각국을 순방 후 일 년 만에 귀국 후 김옥균, 박영효, 홍영식 등 젊은 개화파들과 합세하여 갑신정변을 일으켰으나 거사계획의 미흡과 청국의 개입으로 정변이 실패하자 일본으로 망명하였습니다. 일본 체류 중 조선 조정의 암살자 파견과 본국 정부의 소환령 및 일본 정부의 무성의로 위태로움을 느끼자 천팔백팔십오 년 그는 다시 배편으로 미국으로 망명하였습니다. 한성부 감옥에 투옥된 서광범의 아버지 서상익은 팔 년간 수감 생활을 하던 중 아사했고 아내 김씨도 거의 십 년간 투옥되었습니다. 미국에서의 망명 생활은 비교적 안전했으며 주로 미국 동부 지역에서 거주하면서 사탕수수 농장, 커피 농장, 오렌지 농장에서 자벽부로 생계를 유지했고 천팔백구십이 년 미국 시민권을 획득하여 통역관으로 일하였습니다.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조선에서의 영향력이 커지자 일본 외무성의 도움으로 귀국해 곧 사면복권되었고 제이 차 김홍집 친일내각의 법부 대신으로 기용되었으며 천팔백구십오 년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조선국적을 회복하였습니다. 그 후 내무부 대신 박영효와 함께 단발령과 관제 개편 등 제이 차 갑오개혁을 적극 추진하였으며 법부 대신인 그는 사법제도의 근대화에 노력하여 당시 극형제도이던 참형과 능지처사가 비인도적임을 지적하여 교수형제도로 대체하였습니다. 천팔백구십오 년 제사 차 김홍집 내각의 학부 대신으로 기용되었지만 친러 측과 친일 측 간의 이해관계 대립으로 주미특명정권공사로 좌천되었으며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으로 친일 내각이 붕괴되고 친러 정권이 들어서자 곧 현지에서 해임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병인 폐병이 악화되어 조선으로 귀국하지 못했고 천팔백구십칠 년 팔월 미국에서 일생을 마쳤으며 화장 후 유골은 천팔백구십팔 년 봄 본국으로 송환되어 서울특별시 강남구 논현동 야산에 안치되었습니다. 오늘은 서광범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홍영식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.